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전류의 열작용에 대하여 공부를 하겠습니다. 이 파트는 출제 빈도도 매우 높고요. 매 시험마다 안 빠지고 한두 문제씩은 꼬박꼬박 나오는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자, 첫 번째 이 전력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전에요. 전에 배웠던 걸 잠깐 짚어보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2장에서 전류의 정의에서 I는 T분의 Q라는 걸 배우셨죠? 이 식에서 나오는 게 Q, 전하량은 전류 곱하기 시간이다. 이때 단위가 쿨롱이었죠. 그 다음 전압의 정의에서 V는 Q분의 W라는 식이 있었죠. 이 식에서 나왔던 게 W는 V 곱하기 Q가 됐고, 이때 단위가 줄이었죠. 줄. 이때는 1의 양이라고 한다 했고, 이거는 전하량이었죠. 옴의 법칙을 보겠습니다. 옴의 법칙. 옴의 법칙은 먼저 V는 IR. 그러면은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리신 다음에 이렇게 나누셔가지고 V는 IR 이렇게 먼저 써주시고요. 이 전류 I는 R분의 V가 되는 거죠. I는 R분의 V. 그 다음에 저항 R은 I분의 V가 됐죠. 저항 R은 I분의 V. 이런 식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전력으로 보면요. 자, 전력이라는 것은 전기가 낼 수 있는 힘이라 해가지고 P라고 써요. P. 그리고 이제 이 식에서 P는 VI라는 이 식을 반드시 외워두시고요. 그러면은 P는 VI 이렇게 쓰죠. 단위는 W라 쓰고 와트라고 있습니다. 와트. 이때는 W가 1의 양이지만 이때는 단위로 들어가면 와트라고 읽어요. 와트. 그러면은 P는 VI라는 식에서요. V 대신에 IR을 입력을 하면은 IR 곱하기 전류 I가 되겠죠. 그러면은 I제곱 R이 나오죠. 그래서 I제곱 R도 같은 식이 되는 거고요. VI에다가 자, I 대신에 R분의 V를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면은 V 곱하기 R분의 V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계산해 주시면은 R분의 V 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도 R분의 V 제곱 이렇게 쓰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I 대신 T분의 Q도 집어넣을 수 있겠죠. VI라는 식에서요. V 곱하기 I 대신에 T분의 Q를 입력하면은 자, T는 VQ가 되는 거죠. 그래서 또 VQ는 W가 되죠. 1의 양. W 나누기 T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T분의 뭐 VQ라든지 T분의 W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식을 다 외운다는 거는 처음부터 외우려면 힘이 다 빠지고 힘들어요. 물론 외울 수도 있지만은 지금부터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P는 VI 이거 하나만 외우시고 차례대로 돌려가면서 이렇게 입력해보고 연습해 보시고요. 얘의 단위가 먼저 와트라 했죠. 와트. 근데 단위가 또 하나가 있는데요. 이 W 단위가 줄이었어요. 줄. 이 시간의 단위는 sec였죠. Sec. 그렇기 때문에 줄 per sec 이렇게도 쓰실 수 있고요. 여기에 다 써놨습니다. 다음에 전력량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전력량은 일을 한 양인데요. W라고 쓰고 얘가 work라는 데죠. Work. 이 전력에다가 시간만 곱해주면 돼요. 시간. 그렇기 때문에 W는 전력 P에다가 시간만 곱해주면 됐죠. 또 이 P는 이 VI가 되는 거죠. 그래서 VIT라고 쓰실 수도 있고 I제곱 R 제곱에 RT 이렇게도 쓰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R분의 V제곱 T 이렇게도 쓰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T 곱해주면은 W만 남겠죠. 그래서 W는 일의 양이고 얘는 전력 곱하기 시간 T를 곱해주면 되는 겁니다. 다음은 줄의 법칙에 관하여 설명을 해드릴게요. 줄의 법칙이라는 것은 어떠한 저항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항이 이렇게 있는데 이때 전류란 게 흐르면은 이 저항에서 그냥 있지 않고요. 열이 발생해요. 열이. 그래서 이 열이 얼마만큼의 발생을 하는지 상관관계를 나타낸 게 이 줄의 법칙이고요. 설명은 어렵죠? 전류를 흘리면은 발생하는 열량은 뭐 저항에 비례, 전류 제곱에 뭐 비례하고 이때 발생하는 열을 줄열이라 한다. 이 줄열 보고요, 전류의 뭐 발열작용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식은 굉장히 쉽습니다. 여기 밑에 설명을 잠깐 볼게요. 1줄이라는 일의 양이 있으면요, 이걸 칼로리로 변환을 하잖아요. 칼로리 많이 들어보셨죠? 0.24 칼로리 이렇게 변환이 되고요. 이거는 반드시 외워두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1칼로리는 0.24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걸 대략적으로 계산하면은, 원래는 뭐 이거는 저도 반올림한 숫자고요. 보통 0.24로 암기해 두시면은 문제 푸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 이 칼로리라는 것은요, 우리나라 말로는 열량이라고 하죠. 열량. 열의 양을 나타내는 단위가 되겠습니다. 또 기준이 있겠죠. 기준. 1칼로리라는 것은 물 1g, 즉 1cc죠. 1cc. 엄밀히 말하자면은 뭐 4도씨의 물 1g을 1도씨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을 이야기합니다. 열량. 그러면은 이 식도 굉장히 간단해요. 자, VIT가 뭐였죠? VIT 1의 양이었잖아요. 이 1의 양의 단위는 줄이었고요. 여기다가 0.24만 곱해주면 됩니다. I제곱 RT에도 0.24, R분의 V제곱 T에도 0.24만 곱해주면 되는 거고요. 이 부분은 제가 문제를 풀면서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릴 거고요. 1마력이라는 게 있어요. 많이 들어보셨죠? 1마력. 자, 1하고 말이 끌 수 있는 힘 해가지고 1마력이고요. 영어로는 horse power 해서 HP라고 씁니다. 이걸 와트로 환산하면은 746와트 이렇게 표기가 되고요. 요즘에는 그렇게 많이 쓰지 않는 단위이지만은 그래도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최대 전력 전달 조건에 대해서 공부를 할 텐데요. 그냥 얘만 외워두세요. 내부 저항과 외부 저항이 같을 때 최대 전력 전달 조건이 된다. 내부 전력이라는 것은 전 시간에 배웠던 전지의 내부의 이 내부 전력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외부 저항은 말 그대로 이 외부 저항을 이야기합니다. 이 외부 저항이라는 것은 부하 저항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부하 저항. 이 식을 간단히 보자면은 이런 기전력이 있고 이런 저항이 있으면 전류가 요렇게 흐르겠죠. 이 전류가 얼마만큼 흐를까요? 이 저항과 이 저항이 직렬 연결이죠. 그래서 R 플러스 large R분의 기전력 E가 되는 거죠. 이곳 부하 저항 R에 I만큼의 전류가 흐르잖아요. 그래서 이 R에서 발생하는 전력 P는 I제곱 R이 되겠죠. 그러면은 I 대신에 이걸 집어넣는 거예요. R 플러스 large R분의 기전력 요놈의 제곱 곱하기 large R이 되는 거잖아요. 최대 전력 전달 조건이 small r 내부 저항이죠. large R이 같을 때였으니까 얘 같잖아요. 그래서 이 R 대신 small r 대신에 large R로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R 플러스 R은 2R이잖아요. 다시 정리해 보면은 large R 플러스 large R 분의 2 제곱 곱하기 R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밑에는 2R분의 2의 제곱 곱하기 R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정리해 보면은 자, 밑에는 4R의 제곱이 되고 분자는 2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곱하기 R 해서 R 하나하고 여기 하나 약분되죠. 그래서 최종식으로는 4R분의 2 제곱이 나옵니다. 뭐 이런 걸 나타내는 거고요. 나머지는 문제 풀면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1번 문제 보겠습니다. 4옴의 저항에 200V의 전압을 인가할 때 소비되는 전력은, 자, 그러면은 저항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저항 R 값이 얼마였죠? 4옴이었죠? 그때 200V 전압을 인가를 했대요. 이렇게 200V의 전압을 인가했을 때 소비되는 전력은 어떻게 되는가? 전력은 파워, 힘이죠. 그래서 P라고 쓰시고요. VI, P는 VI라는 식이 있었죠. 그 다음에 자, 다시 한번 볼게요. V는 IR, I는 R분의 V, R은 I분의 V라는 식이 있었죠. V 대신 IR을 대입을 하면요, I제곱 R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I 대신에 R분의 V를 대입하면은 R분의 V제곱이 되고요. 단위는 와트죠, 와트. 그랬을 때 저희가 알고 있는 조건이 무엇이죠? R값 알고 있고 V값 알고 있죠. R과 V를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식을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 식이요. 그래서 P는 4분의 전압이 200이죠. 200의 제곱이 되는 거고요. 얘를 계산해 주시면은 1만 와트가 나오죠. 1만 와트. 그래도 뭐 이 문제는 뭐 쉽게 풀리겠죠. 얘를 지금 문제에서 보시면 와트도 있지만은 와트는 답에 없잖아요. 그러면 분명히 얘가 답인데, 자, 킬로와트로 바꾸고 싶어요. 킬로가 몇이었죠? 10의 3승이었죠. 10의 3승을 가져갔으니까 여기서 10의 마이너스 3승으로 갚아줘야 돼요. 자, 곱하기 1, 10, 100, 1000, 만 하고 계산기를 누르시면은 소수점 밑으로 동그라미가 3개 있다는 소리니까 이렇게 지워지겠죠. 그래서 10kW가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고요. 2번 문제 보겠습니다. 200V 500W의 전열기를 220V 전원에 사용했다면 이때 전력은 어떻게 되겠는가? 그러면 이 문제는 자, 전열기라는 것도 저항으로 보세요. 저항. 전열기라는 것은 전기로 열을 발생하는 장치라 했죠. 그리고 이 부분에서 자, 보겠습니다. 200V를 입력을 했어요. 그랬더니 여기에 500W의 출력이 나왔습니다. 전력이 발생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제가 두 가지 방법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첫 번째 방법으로 보시면은 위에서 R분의 V제곱 써먹었잖아요. P는 R분의 V제곱이라는 식이 있어요. 이때 이 P는 500이었고요. 500W였죠. 전압은 200V였죠. 그러면 이 R값을 구할 수 있겠죠. 저항 R은, 자, 이 저항 R을 구하고 싶으니까 이쪽으로 넘기면은 분자로 되겠죠. 얘를 넘어가면 분모로 들어가요. 그래서 P분의 V제곱 이렇게 나올 테고요. 자, 500분의 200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얘를 계산해 주면은 80옴이 나옵니다. 80옴. 그럼 얘가 80옴이라는 이야기죠. 80옴. 그랬을 때 200V가 아니라 220V를 가해주면은 어떻게 되겠는가 하고 나오는 문제죠. 그러면은 전력 P는 저항 85옴은 그대로 있겠죠. 그래서 80분의 전압이 220V로 늘어났어요. 그래서 220의 제곱을 계산해 주시면은 답은 605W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먼저 R 값을 구해주고 다시 이렇게 입력하는 그런 단계를 거치는 문제죠. 다음 방법으로는요, 이렇게 푸셔도 돼요. 전력 P는 R분의 V제곱이잖아요. 즉 P는 전압의 제곱하고 비례를 하게 되는 거죠. P는 전압의 제곱에 비례를 해요. 200V를 가해줬을 때 전력이 500W였죠. 하지만은 제곱에 비례하기 때문에 제곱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220V를 가해줬다. 그러기 때문에 220의 제곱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이것 때 이 전력 P는 어떻게 되겠는가, 뭐 이렇게 비례식으로 하셔도 돼요. 이 비례식은 내항과 외항의 곱이 서로 같다죠. 그래서 먼저 외항을 곱해주면은 200의 제곱 곱하기 P는 500 곱하기 220의 제곱이 돼서 P는 200의 제곱분의 500 곱하기 220 제곱 이렇게 풀어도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계산기 눌러보면 똑같이 605W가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는 거고요. 다음 3번 문제 보겠습니다. 100V 300W의 전열선의 저항값은 물어봤죠. 문제에서 바로 적용해 볼게요. 자, 100V는 전압 V를 이야기하고 300W는 전력 P를 이야기하죠. 얘는 뭐죠? R이죠. 자, 잠시 볼게요. 이 식을 옆에다 써보시고 이 조건에 부합하는 식이 있는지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P는 VI라는 식도 있고 I제곱 R도 있고요. R분의 V제곱도 있었죠. 단위는 와트였고요. 하나씩 집어가시면 돼요. 자, V, V, V 여가 있죠. P 여가 있겠죠. 그 다음에 R을 구하는 거죠. R은 여기, 여기 있는데 둘 다 겹치는 게 이거잖아요. 그래서 P는 R분의 V제곱에서 적용시켜 주셔야 되고요. R은 P분의 V제곱 하셔가지고 P 대신에 300, V 대신에 100의 제곱을 입력을 하시면은 답이 3번 33.3이 나옵니다. 4번 문제, 정격 전압에서 1kW의 전력을 소비하는 저항의 정격의 90%를 전압에 가했을 때 전력은 몇 와트가 되겠는가 하고 나왔죠. 이 정격 전압이라는 것은 기계가 작동할 수 있는 최고의 전압. 저희 가정에서 쓰는 TV의 전압은 몇 볼트죠? 220V죠. 220V에서 가장 잘 작동할 수 있으니까 이때는 220V가 정격 전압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 4번 문제 같은 경우에도 위에 같이 비례식으로 푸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P는 R분의 V제곱에서 전력 P는 전압의 제곱에 비례하잖아요. 그래서 1kW 대 정격 전압이면은 100%입니다. 100%. 자, 100은 전력 얼마인지 궁금한 거죠? P 대 90% 한다 했죠. 90%. 그래서 90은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내항은 100 곱하기 P가 되는 거고요. 외항은 90이 되는 거죠. 그래서 P는 100분의 90에서 0.9 킬로와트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얘가 킬로가 얼마였죠? 10의 3승이었죠? 그래서 0.9 곱하기 10의 3승 하시면은 900와트가 돼요. 그래서 답은 900와트. 5번 문제 보겠습니다. 저항 300옴의 부하에서 90kW의 전력이 소비되어 있다면은 이때 흐르는 전류는 어떻게 되겠는가? 그러면 이 식은 또 다른 문제 같죠? 이번엔 전류가 나왔으니까요. 그러면은 공식 다시 한번 써볼게요. P는 VI라는 식이 있는데 I제곱 R도 있고요. R분의 V제곱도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전력 P가 되는 거고 저항 R이 되는 거죠. 전류는 I, IRP가 있는 거 볼게요. I와 R이 있는 걸 보시면은 이 식이 있죠. 이 식. 그래서 자, P는 I제곱 R에 적용을 시킬 겁니다. 그러면은 P가 얼마였죠? 90kW죠. 90kW인데 이렇게 계산되겠죠. I제곱은 R분의 P가 되겠죠. R이 넘어가면요. 양변에 루트를 씌워주면은 I는 루트에 R분의 P가 되는 거죠. 그래서 루트에 R이 얼마였죠? 300옴이었고요. 자, 여기서 주의하셔야 돼요. 90kW니까 와트로 고치셔야 되겠죠. 그래서 90 곱하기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걸 계산하시면은 약 17.3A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고요. 만약에 이제 계산기 누르시다가 뭐 어디가 잘못됐는지 모르겠고 계속 입력 오류가 나신다 그러면은 댓글로 달아두시면은 제가 다시 한번 계산기 누르는 것을 샘플로 보여드리겠습니다. 6번 문제 보겠습니다. 20A의 전류를 흘렸을 때 20A면은 I가 되는 거죠. 전력이 60W다. 그럼 이 전력 60W는 P가 되는 거고요. 이런 저항에 R이 30A의 전류를 흘리면 전력은 몇 와트가 되겠는가? 어떠한 저항이 있어요. 이 저항 R 값은 지금 얼마인지 안 나와 있죠? 자, 첫 번째 여기에 20A를 흘렸더니 자, 이곳에서 발생하는 전력 P가 60W가 됐다는 이야기죠. 그러면은 어떤 식을 적용하냐면은 P는 I제곱 R, I와 R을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자, P는 I의 제곱에 R이 되잖아요. 단위가 와트고요. 이 P 알고 있죠? 60W. I 값도 알고 있어요. 20A. 그러면은 R은 I의 제곱분의 P가 돼서 60 나누기 20의 제곱이 되겠죠. 얘를 계산하시면은 20분의 3이 나옵니다. 단위는 옴이겠죠. 뭐 소수점으로는 0.15옴이 되는 거고요. 자, 그럼 R값 구했죠. R값이 15옴입니다. 이때 다시 조건을 바뀌어요. 30A 흘렀대. 30A. 이곳에 이렇게 30A 흘렀으면은 조건이 바뀌겠죠. P는 I제곱, R에서 I가 30이잖아요. 그래서 30의 제곱 곱하기 0.15 하시면요, 135W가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는 거고요. 얘도 비례식으로 풀 수 있겠죠. P와 I제곱은 서로 제곱의 비례관계죠. 즉 P와 I제곱의 비례관계가 성립이 되고요. 처음에 60W일 때는 전류가 20A이기 때문에 20제곱을 쓰시고 전력을 얼마인지 궁금해요. 근데 이때 전류가 30이니까 30의 제곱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걸 계산하시면은 바로 계산할게요. P는 20의 제곱 분의 60 곱하기 30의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것도 계산하면 똑같이 135W가 나옵니다. 7번 문제 보겠습니다. 200V 2kW의 전열선 두 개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전열선도 저항이라는 데 있죠. 이렇게 저항이 하나가 있어요. 이곳에 200V의 전원을 가해줬어요. 그랬더니 요것 R에서 발생하는 전력 P가 2kW의 출력을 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은 자, 전열선 두 개를 같은 전압에서 직렬로 접속한 경우의 전력은 병렬로 접속한 경우의 전력보다 어떻게 되는가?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직렬일 때 볼 거고요. 두 번째 병렬일 때 보겠습니다. 직렬일 때는 이렇게 연결하는 게 직렬이고, 병렬일 때는 이렇게 연결하는 게 병렬이죠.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공부를 하는 거니까 자, 이 부분에서 이 R 값을 구해 볼게요. R 값. P는 R분의 V제곱이 있었죠. 저항 R은 P분의 V제곱이 될 거고요. 자, 전력 P는 어떻게 되죠? 2kW니까 2000W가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전압의 제곱 200의 제곱 해서 얘를 계산하시면은 20옴이 나와요. 즉 여기도 20옴, 20옴 같다는 이야기죠. 여기에 똑같이 200V를 가해 줄 거예요. 그 다음 여기도 이렇게 200V를 가해 줄 거고요. 지금 계산하자니 좀 복잡하니까 얘를 저항을 합성을 해 볼게요. 얘를 하나로 합성하면은 40옴이 되는 거죠. 20 더하기 20에서요. 그리고 이곳에는 200V의 전압을 가해주고 있는 거고요. 자, 얘는 하나로 합성을 해주면은 20옴짜리가 두 개가 있죠. 10옴이 되는 거죠. 혹은 뭐 합분의 곱 20 더하기 20분의 20 곱하기 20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때 직렬일 때 흐르는 전류 I는 어떻게 되는 거죠? 40분의 200이 되죠. 그래서 5A가 되는 거고요. 병렬일 때 흐르는 전류는 I는 10분의 200이 되는 거죠. 그래서 20A가 흐르겠죠. 일단 전류가 4배가 더 흐르겠네요. 그럼 계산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직렬일 때 전력 P는 I제곱 R로도 하셔도 되고 R분의 V제곱 하셔도 되겠죠. I제곱 R일 때는 5A의 제곱 곱하기 40이죠. 이걸 계산해 주시면은 1000이 나옵니다. 1000W가 나오고요. 이때 계산해 보시면은 40분의 200의 제곱이 되겠죠. 얘를 계산하셔도 1000W 똑같이 나옵니다. 병렬일 때 계산해 볼게요. 직렬일 땐 1000W였죠? 1000W. 병렬일 때는 P는 I제곱 R로 계산을 하시면은 여기 지금 20A 흐르잖아요. 20의 제곱 곱하기 10옴이죠. 그래서 얘를 계산하시면은 4000W가 되는 거고요. 자, P는 R분의 V제곱으로 계산하시면은 R이 얼마죠? 10옴이죠. 10옴. 10분의 200의 제곱 하셔서 얘를 계산하셔도 4000W 나오죠. 그러면은 1000 대 4000이니까 4배 관계가 있는데 답이 2번 아니면 4번이겠죠. 자, 문제를 잘 읽어볼게요. 직렬로 접속한 경우의 전력은 병렬로 접속한 경우보다 어떻게 되는가? 병렬일 때가 더 컸죠? 4000. 병렬일 때가 4000, 직렬일 때가 1000이에요. 작아진 거죠? 병렬인데 직렬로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답은 2번 4분의 1배로 줄어드는 거고요. 그 다음에 8번 문제 보겠습니다. 220V용 100W 전구와 200W 전구를 직렬로 연결하여 220V의 전원에 연결하면 어떻게 되겠는가? 그러면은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자, 전구가 이렇게 있어요. 전구가. 이 전구도 저희는 저항으로 본다 했죠? 그러면은 자, 첫 번째 100W 전구인 경우하고 200W인 전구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이때 전압은 220V 동일하다는 이야기예요. 즉 100W 전구에는 뭐냐면은 220V의 전압을 가해주면은 100W만큼의 전력이 발생하는 거고요. 이 경우에는 220V의 전압을 가해줬을 때 200W의 전력이 발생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저희는 여기서 이 R값을 구할 거거든요. R값.
저항값을 구할 건데 P는 R분의 V제곱에서 R은 P분의 V제곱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 첫 번째 경우 구하시면은 P가 얼마죠? 100분의 V는 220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계산하시면은 484옴이 나와요. 484옴. 100W니까 여기 R1이라 쓰고 200W니까 R2로 쓸게요. R1은 얘가 되는 거죠. R2는 어떻게 되죠? P분의 V제곱에서 자, P가 200W죠. 그 다음에 220의 제곱을 하시면은 얘는 242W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 정리를 해볼게요. R1은 100W짜리 R1은 484옴이 되는 거고요. R2는 242옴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두 개를 직렬로 연결했대요. 직렬로 연결하고요. 자, 이렇게 220V를 흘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R1이 되는 거고 484옴이 되죠. 그 다음에 이곳은 R2가 되고 R2는 242옴이 돼요. 그러면은 자, 전류 I가 흐른다 볼게요. 그러면 이때 발생하는 직렬일 때는 전류가 동일하잖아요. 여기도 I 전류가 흐르고 여기가 I 전류 흐르겠죠. 전류 I 계산하면 복잡해지니까 I 계산하지 말고, 자, 전력 P는 이 전류라는 것은 여기도 I, I 똑같이 흐르잖아요. I제곱 R이라는 거죠. I는 똑같은데 R 값이 어떤 게 크죠? 얘가 크죠. 그렇기 때문에 100W용 전구가 더 밝게 되는 거고 200W가 더 어두워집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는 거예요. 2번. 7번의 답도 2번이었죠. 7번, 8번 문제를 보시면은 계산 방법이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았어요. 그러면은 저희는 외우면 됩니다. 같은 전압에 100W와 200W 전구를 직렬로 연결하잖아요. 그러면은 아닌 것 같지만 100W가 더 밝은 거예요. 100W가 더 밝다. 그냥 외워버리세요. 200V와 2kW의 전열선 두 개 같은 저항이 있는데, 자, 직렬로 연결하는 거하고 병렬로 연결하는 거하고 봤을 때 직렬보다 병렬이 4배가 더 크다. 얘는 4분의 1배다. 이것도 그냥 이렇게 외워버리시는 게 더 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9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전력량이죠. 전력량이면 뭐였죠? 전력량. 전력인데 양을 더 추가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전력에다가 시간을 곱해준 거고, 이때는 W라 쓰고, 즉 얘는 1의 양이다. 그러면 1의 양은 단위가 줄이었죠. 줄이 없죠. 하지만은 얘는 전력이고 얘는 시간이잖아요. 단위가. 그렇기 때문에 3번 와트세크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10번 문제 보겠습니다. 전력량 1와트 아우어와 의미가 같은 것은, 이 H는 아우어를 이야기합니다. 한 시간을 이야기하죠. 한 시간은 초로 바꾸면 몇 초가 되는 걸까요? 예, 헷갈리시죠? 자, 먼저 그러면 분으로 바꾸면 1시간은 60분이 되는 거죠. 60분. 자, 1분은 60초죠. 그래서 자, 1시간을 초로 바꾸면은 60분에 60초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그래서 3600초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워가 바깥으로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3600의 와트 sec가 되는 거죠. 아워를 sec로 바꿔주는 거니까요. 10번 문제, 그래서 답은 4번 와트 sec가 줄이잖아요. 답은 4번이고요. 이 문제에서 주의할 것은요, 저희가 3600, 3600 구했어요. 어떤 건지 헷갈릴 수도 있고요. 아, 이 문제 너무 쉽네 하고 3번 하고 찍고 넘어가 버릴 수도 있는데 단위 꼭 주의하시면 되고요. 11번 문제 보겠습니다. 1줄과 같은 것은 방금 했죠? 와트 sec. 12번 문제 1.5V의 전위차로 그냥 얘가 전압이라 생각하세요. 3A의 전류가 3분 동안 흘렀을 때 한 일이죠. 그러면 얘는 뭐죠? V가 되는 거고 얘는 I가 되고, 전류죠. 3분이니까 얘 지금 문제에서 환산할게요. 자, 3분은 몇 초다? 3 곱하기 60에서 180초죠. 2를 물어봤죠. 1의 양이니까 W work, W는 VI T도 있었고요. I의 제곱에 RT도 있었고 R분의 V제곱 T도 있었죠. 그러면은 지금 문제 조건에 V와 I가 나왔으니까 이걸로 계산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V는 1.5V, 전류는 3A, 시간은 3 곱하기 60초. 자, 이걸 다 계산기에 입력을 하시면요, 810줄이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는 거고요.
지금까지 어려운 문제 푸느라 많이 힘드셨을 텐데요. 잠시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다음 문제들을 풀어보겠습니다.